누군가가 저에게 가장 좋아하는 스니커즈 브랜드가 무엇이냐 물어본다면 저는 단 1초의 망설임도 없이 뉴발란스라고 대답할 수 있을 만큼 뉴발란스를 좋아합니다. 제가 처음 뉴발란스를 구매했던 게 고등학교 2학년 혹은 3학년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당시 인터넷으로 이것저것 검색을 하다가 강동원 그리고 유승범님께서 깔끔하게 차려입은 수트에 뉴발란스 993 제품을 신은 이미지를 보고 993 제품을 구매하며 뉴발란스에 저는 처음 입문하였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뉴발란스 990, 993, 720, 247, 327 시리즈 3개, m990, 574 시리즈 2개, 총 8개의 제품을 소장 중이고, 외에도 너무 많이 신다 보니 운명을 해버려서 보내드린 제품까지 포함한다면 그래도 지금까지 뉴발란스 제품을 한 열댓 개 정도는 구매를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당연히 저보다 뉴발란스 제품을 많이 구매하시고 소장하고 계신 분들이 분명 많으시겠지만 그래도 저 역시도 지금까지 결코 적지 않은 금액을 뉴발란스 제품을 구매하는데 쓰지 않았을까 싶은데 더워서 옷을 좀 벗고 왔습니다. 아무튼 이만큼이나 뉴발란스를 애정하는 저에게 누군가가 뉴발란스 뭐 살지 딱 하나만 추천해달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아무 고민 없이 지금 보여드리는 이 뉴발란스 이 574 제품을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왜 뉴발란스 574 제품을 추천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개인적으로 소장하고 있는 뉴발란스 574 제품을 포함한 다양한 뉴발란스 제품을 비교해보는 영상을 준비했고요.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번 영상에서는 타 유튜버 분들처럼 이 다양한 뉴발란스 제품들마다의 상세한 스펙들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하지 않을 예정입니다. 제가 그런 기능적인 부분들에 대해서는 잘 모르기도 하고 조금 더 솔직하게는 크게 관심도 없기 때문에 이번 제 영상은 저라는 사람은 왜 이 제품을 좋아하며 더불어 이런 견해를 가지고 있구나 정도로만 가볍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제가 이 574 제품을 추천하는 첫 번째 이유는 유행을 타지 않는 스테디셀러로서의 디자인적 요소와 그와 함께 코디 범용성을 뽑고 싶습니다. 뉴발란스 하면 보통 많은 분들이 지금 보여드리는 이 900대 시리즈 제품을 가장 많이들 좋아하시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 저도 900대 라인에서 보시는 것처럼 990 제품과 993 제품을 소장 중입니다. 지금부터 드릴 말씀은 정말 개인적인 견해가 많이 녹아든 의견이오니 많이 걸러서 들어주시길 부탁드리며 말씀드려보자면, 지금 이 900대 라인의 제품들을 과거에는 저 역시도 가장 좋아했던 제품들이기는 한데 최근에는 한 2, 3년 전쯤에 발렌시아가의 트리플 S라는 어글리 슈즈 제품이 저는 이 뉴발란스 900대 라인의 제품들과 디자인이 조금은 비슷하다고 느꼈었는데 그 이후로는 이 900대 라인의 제품을 보면 뭐랄까 살짝 각이 진 느낌과 함께 유행 타버린 어글리 슈즈의 느낌을 강하게 받아서 현재는 이상하게 손이 안 가는 게 첫 번째이고, 두 번째 이유로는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제 아시겠지만 너무 캐주얼에 치우친 느낌보다는 약간 아메리칸 트레디와 클래식한 느낌의 특히나 살짝 포멀한 느낌의 스타일링을 즐기는 편인데 최근 들어서는 갑자기 이 900대 시리즈의 제품을 보면 각이 진 특유의 디자인 때문인지 예전에는 이런 생각을 분명하게 안 했었던 것 같은데 이 제품이 살짝 캐주얼 쪽으로 치우쳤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다 보니 예전에는 정말 잘 신었던 제품들인데 이 두 개가 최근에는 바뀐 저의 취향의 문제로 이제는 저에게는 스타일링이 조금은 제한적이다라고 느끼고 있어서 제 주력 신발에서는 근래 들어서는 조금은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이 900대 라인의 제품을 신는 경우는 스타일링에 신경을 썼다라기보다는 그냥 가볍게 조거 팬츠와 함께한 sweat setup을 입거나 혹은 여름 시즌에 그냥 티셔츠에 데님을 입는 완전히 캐주얼하거나 혹은 그냥 가볍게 스타일링을 할 때에만 한 번씩 신고 있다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보시는 모델은 작년에 참 핫했던 뉴발란스 327 시리즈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한참 뉴발란스 327 카사블랑카라는 제품에 꽂혀 있었던 시기가 있었는데 그때 마침 이 뉴발란스 327 제품 광고가 들어와서 냅다 진행을 하고 이 블랙 제품을 증정받았었는데 당시에는 이 블랙 컬러 제품을 증정받고 만족감이 너무 높아서 이 제품을 한동안은 꾸준히 신고 다니다가 제품의 만족감이 너무 높았던 나머지 충동적으로 이 두 가지 제품을 추가로 구매까지 했었습니다. 근데 결과론적으로는 현재는 제 신발장 안에서 거의 나오지 못하고 있는 제품인데 이유를 찾자면 그냥 조금 질린 것 같습니다. 한참 제가 이 제품에 꽂혀있던 그때 그 시기에만 존재했던 흔히 말하는 유행 그리고 트렌디한 특징이 조금은 반영되었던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 그러면서 다시금 느끼는 점이라면 어떤 제품이든 디자인적인 특징이 있다거나 트렌드를 타는 제품들은 그때는 참 좋은데 한두 시즌을 겪고 돌아보면 결국은 오래 신어지는 제품은 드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앞서 900대 라인에서 말씀드렸었던 내용과 같이 지금 보여드리는 이 327 시리즈 역시도 현재 저의 스타일적인 취향이 너무 캐주얼한 요소보다는 클래식과 아메리칸 트레디의 느낌에 특히나 살짝 포멀한 류의 스타일링을 즐기다 보니 최근 개인적인 취향의 문제로 저에게는 스타일링이 조금은 제한적이다라고 느끼고 있어서 현재는 거의 신발장 안에 갇혀 지내다시피 하고 있습니다. 다만 327 시리즈 역시도 개인적으로는 조거 팬츠와 함께 sweat setup과의 코디 시에는 궁합이 정말 좋은 제품 중 하나라 생각하고 있어 이런 류의 스타일링을 할 때에만 한 번씩 꺼내어 신고 있는 정도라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와 반면에 이 뉴발란스 574 제품의 경우는 그냥 딱 봐도 디자인적인 특징이나 흔히 이야기하는 트렌디한 요소들은 저는 없는 제품이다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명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디자인적인 특징이 아예 없지는 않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뉴발란스 574 제품의 디자인적인 특징이라고 한다면 뭐랄까 뉴발란스 특유의 헤리티지 혹은 스테디한 요소들만 잘 반영된, 말 그대로 뉴발란스만의 색깔이 아주 명확하게 반영된 제품 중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 이 574 제품의 경우는 1988년 출시 이후 지금까지 뉴발란스 역사에서 단일 모델로는 가장 많은 판매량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라 하는데, 가격이 상대적으로 저렴한 편에 속해서도 있겠지만 다만 가격이 싸다고 모두가 구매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분명히 말씀드렸던 스테디로서의 요소를 갖춘 디자인이라는 게 많은 분들이 공감을 하는 게 아닐까 생각됩니다. 이처럼 뉴발란스 특유의 헤리티지 그리고 스테디한 요소들을 잘 반영한 제품이니만큼 물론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의 문제이긴 하지만 앞서 소개했던 990, 993, 327 제품들의 경우는 저는 캐주얼한 느낌의 코디나 sweat setup을 입을 때에만 제한적으로 활용을 했다면 이 new balance 574 제품의 경우는 일상 속에서의 캐주얼한 코디 그리고 조거 팬츠와 함께한 sweat setup과의 코디 시에는 물론이고 평소 가장 좋아하는 클래식과 아메리칸 트레디의 느낌에 특히나 살짝 포멀한 류의 스타일링까지도 아주 잘 녹아든다 생각을 하고 있는 제품이라 소장 중인 많은 뉴발란스 제품들 중 가장 일상 속에서 손이 자주 가는 그런 제품이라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큼이나 현재는 조금 유니크한 컬러의 이 new balance 574 제품과 뉴발란스의 시그니처 컬러라고 해도 부족함이 없을 이 그레이 컬러의 574 제품을 얼마 전에 추가로 구매를 해서 총 2개의 574 제품을 소장 중인데 만족도가 너무 높아서 아마 조만간 블랙과 네이비 컬러를 추가로 구매를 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뉴발란스 574 제품을 제가 추천하는 이유는 실용적 그리고 합리적인 가격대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인생 뉴발란스 제품을 뽑으라면 574 모델은 아니고 지금 보여드리는 M990이라는 모델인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현재는 단종된 모델이라 개인 매물로밖에 구매를 할 수가 없고, 저 역시도 3, 4년 전쯤에 30에서 40만원 정도에 구매한 제품입니다. 현재는 잦은 착용으로 많이 닳았죠. 그래서 하나 더 구매를 하려고 얼마 전에 여러 군데 가격을 좀 확인해보니 90만원대까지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가격 차이가 뉴발란스 제품들마다 가격 등락폭이 굉장히 심한데, 이 가격을 결정하는 게 다양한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 중 하나가 생산하는 팩토리가 USA, 미국이냐 UK, 영국이냐에 따라서 많이 달라지는 것 같더라고요. USA 그리고 UK factory가 아닌 제품들의 경우 베트남, 인도네시아, 중국 등의 팩토리에서 제작된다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아무래도 미국, 영국보다야 베트남, 중국, 인도네시아의 인건비가 저렴하겠죠. 그러다 보니 당연히 USA와 UK factory가 아닌 다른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들이 보다 더 저렴할 수밖에 없을 것 같다 생각되고, 기술적인 부분에서도 이 USA와 UK factory에서 제작되는 제품들의 경우는 착화감을 보다 더 좋게 해주는 뉴발란스의 고급 기술들이 많이 들어간다고 하고, 더불어 소재적인 부분에서도 보통 USA와 UK factory에서 제작되는 뉴발란스의 고가 라인들의 경우는 이 스웨이드가 돈피 리얼로 제작이 되고 있는데, 베트남, 인도네시아, 중국 등의 팩토리에서 제작되는 뉴발란스의 이 저가 라인들의 제품들의 경우는 대부분 페이크 스웨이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뉴발란스 매니아 분들께서 들으시면 조금 욱하실 수 있는 포인트일 것 같아서 말씀드리기가 조금 조심스럽지만, 저는 USA, UK factory에서 제작되는 뉴발란스도 베트남, 인도네시아, 중국 팩토리에서 제작되는 뉴발란스도 모두 소장하고 있는 입장에서 일단 먼저 전제를 좀 깔아두자면, 저는 스니커즈든 구두든 신발을 고르는 기준이 착화감보다는 only 디자인, 패셔너블한 요소들에 집중을 하는 편입니다. 일명 막발이라고 하는데, 저는 구두를 24시간 신고 있어도 크게 불편하다는 느낌을 받지 못하는 편이라 착화감 부분을 보다 좋게 해주는 기술력을 갖췄다는 지금 보시는 이 USA, UK factory에서 제작된 제품을 신으나, 지금 보시는 베트남, 인도네시아, 중국 등의 팩토리에서 제작된 제품을 신으나 사실 큰 차이를 못 느끼겠고, 더불어 소재 또한 USA 그리고 UK factory에서 제작된 리얼 스웨이드로 제작된 제품과 베트남, 인도네시아, 중국 등의 팩토리에서 생산된 페이크 스웨이드의 제품이나 직접 이렇게 손으로 만져보아도 어떤 게 리얼 소재이고 어떤 게 페이크 소재인지 사실 구분하기가 조금 어려웠습니다. 이거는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마찬가지일 거라 조금은 자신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니 저는 착화감에 대한 기술적인 요소, 소재의 차이 등 이 뉴발란스의 가격을 결정하는 모든 요소들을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보았을 때 고가 라인의 제품들이 비싸야 하는 이유가 저에게는 크게 공감대가 형성이 되지 않았고, 그나마 공감할 수 있는 포인트라면 브랜딩 그리고 브랜드 가치에 대한 요소로 USA와 UK 공장에서 제작되는 제품들만이 가질 수 있는 희소성 정도가 아닐까라는 아주 지극히 주관적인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뿐만 아니라 디자인적으로 보아도 제가 인생 뉴발란스라 말씀드렸던 제품이었던 이 M990 제품은 뉴발란스 USA factory에서 제작이 되고 있고, 이 뉴발란스 574 제품은 베트남, 인도네시아, 중국 등 뉴발란스의 어딘가의 팩토리에서 제작이 될 텐데, 디자인을 비교하라고 한다면 분명히 모든 부분이 조금씩 다를 것이고 맘먹고 찾으라 한다면 정말 많은 부분을 골라낼 수 있겠지만 가장 명확하게 보이는 특징은 딱 한 개, 앞코가 이 M990 시리즈가 조금 더 날렵한 차이, 굉장히 미세한 차이라고 생각하는 만큼 개인적인 견해로는 정말 매니아 분들이라면 바로바로 알아차리시겠지만 일반 대중들이 보고 구분을 하기엔 굉장히 어려움이 있을 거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디자인이 흡사하다면 흡사한데 가격 차이는 최소 2배에서 많게는 거의 10배까지도 나고 있는 만큼 정말 이 new balance 574 제품이 얼마나 합리적인 제품인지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도 분명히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영상이 어쩌다 보니 굉장히 길어졌는데 긴 내용을 조금 짧게 정리를 해보자면, 위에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이 뉴발란스의 가격을 결정짓는 이유가 어떤 팩토리에서 생산을 했냐부터 말고도 분명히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제 기준에서는 디자인적으로는 물론이고 이런저런 이유들을 종합적으로 보았을 때 이 new balance 574 제품이 참 실용적이고 합리적이며 정말 괜찮게 느껴지는 만큼 저에게 누군가가 뉴발란스 뭐 살지 딱 하나만 추천해줘 라고 물어본다면 저는 아무 고민 없이 이 new balance 574 제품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적어도 입문용으로만큼은 이 574 제품을 무조건 추천드릴 것 같고, 이 574 제품을 신어보시고 이후에 고가 라인으로 넘어가고 싶으시다면 개인적으로는 1000번대 라인에서 뉴발란스 1400 시리즈를 추천드리고 싶고, 그 다음으로는 이 new balance M990 시리즈 제품을 꼭 한번 신어보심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끝!